아하! 에헤이! 가자! 아하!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이제 집에 갈 수 있는. 자,
그만해! 그만하라고!
할만하게. 할만하게.
그만해! 어? 지금 몇 시죠? 4분, 4분?
빨리. 그러면은 하나 할까요? 네! 여러분 진짜 마지막이에요. 저희가 진짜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만 일로. 예.
여기 하고.
아, 그렇지.
잠깐만, 저쪽에, 여기 있잖아, 여기, 저기에 경찰 오는지 한번 봐줘요. 망 좀 봐줘요. 알았죠? 원래 10시까지인데, 여러분들 앵콜 한다고 우리가 지금 못 가자, 집에. 그러니까 저기 여기 경찰 오는 거 안 오는 거 한번 봐줘요. 알았죠? 오케이, 됐어.
혹시 여자친구분이세요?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분은 일로. 아니, 죄송해요. 뭘 죄송해요? 뭘 죄송해요? 안 해줘요. 진짜 저 시간이 없어요. 여자친구분 일로. 그리고 남자친구분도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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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이 없어요. 자, 그거 다 짐 여자친구분한테 주시고. 자, 여자친구분 있잖아요. 휴대폰을 켜시고요. 카메라를 켜세요. 그리고 동영상을 켜시고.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뭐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안 하신대요. 하실 거죠? 그러면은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전 세계의 얼굴을 팔리고 싶으세요? 안 팔리고 싶으세요? 그러면은 마스크 끼시면 돼요. 오늘의 제목도 마스크맨으로 올라가겠네요. 예. 그 앞에서 찍으시는 저희 감독님들께서 유튜브에 올려주시면은 이 영상은 기본으로 조회수가 10,000 단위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당신에 대해서 묻지는 않겠습니다. 자, 여자친구분 오늘 며칠인가요? 아니, 남자친구분 오늘 며칠이세요? 하나, 둘, 셋. 360. 자, 정답은요. 하나, 둘, 셋. 방금 손짓이 있던 것 같은데. 저 돌려봐요. 감독님 리플레이 되죠? 되죠? 빠르게 갈게요. 자, 바로 이어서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런 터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러면서 움직이시면 진짜 성추행이 되니까 가만히 계세요. 알겠죠? 박수는 칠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어깨 넓이로 딱 편하게. 자, 여자친구를 보면서 이상한 애들한테 잡혀있다 하시면서 여러분은 비트에 맞춰서 박수를 크게 쳐주시고 이쪽에 계신 분들은 경찰이 오는지 안 오는지 여러분들이 부탁한 거니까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Kill Bill, 저희 창작 안무입니다. Let's go.
I got fresh in the
잘 봐주셔야 돼요. 알겠죠?